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양상치가 들어간 닭 가슴살 겨자 샐러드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겨자가 들어가서 매콤 또는 새콤 달콤, 그래서 뒷맛이 깨끗한 그런 샐러드가 되겠습니다. 먼저 닭가슴살 두 쪽을 물 잠길 만큼 부어서요. 20분간 삶아야 돼요. 삶을 때 닭 비린내 안 내기 위해서 이제 몇 가지 들어갑니다. 생강이 있다면 생강 한 쪽 또는 생강 가루 1티스푼 정도 넣고요. 소금도 한 1티스푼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대파 큰 거 한 개 정도. 여기에 또 빠질 수 없는 건 정종 2수저 또는 맛술 2수저, 그리고 생강까지 이렇게 넣고 20분간 푹 끓이면 닭 비린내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끓였으면 뚜껑을 열고요. 잠시 한 1분 정도 더 삶아주면 닭 비린내 다 날아가겠죠? 이제 젓가락으로 꾹 눌러봐서 쑥 들어가면 잘 익었죠? 이렇게 해서 접시에다가 올려서 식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소스 해서 만들어 봅니다. 먼저 겨자 소스 만들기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가는 파나 또는 쪽파 이렇게 해서 아주 잘게 썰어서 다지듯이 하면 되겠습니다. 다진 파를 그릇에 담아서 이제 겨자 소스 만들게요.
잘게 썰은 쪽파와 함께 마늘 한 수저, 그리고 매실청 2수저 들어갑니다.
여기에 마늘 한 수저, 그리고 요거는 매실청 2수저,
자, 간장 한 수저 넣고
간장 한 수저, 여기에 소금은 약간 2분의 1 티스푼 정도 넣고요.
여기에 소금은 약간만 넣을게요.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짤 수 있으니까 어쨌든 새콤달콤하게 설탕 2수저 넣을게요.
설탕은 2수저 넣겠습니다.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거 겨자 1 차술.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건 겨자 1차술이나 또는 식성에 따라서 1 작은술도 좋습니다. 식초 3수저 이렇게 넣고 잘 섞어줍니다.
어떠세요? 겨자 소스 만들기 그리 어렵지 않죠? 먹어봐서 달콤새콤 또는 톡 쏘는 맛까지 잘 살렸다면 완성입니다. 소스 완성.
식은 닭 가슴살은 결대로 찢겠습니다. 요게 두 쪽이지만 찢어 놓으면 꽤 많아요. 그래서 2인분 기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만들어 놓은 겨자 소스 잘 버무려야 되겠어요. 먹어봐서 새콤달콤 그리고 겨자의 톡 쏘는 맛까지 잘 살렸습니다. 일단은 좀 먹어봐서요. 이제 간은 각자 알아서 식성대로 좀 넣을 거 있으면 더 넣고 아니면 요대로 마셔도 성공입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다 묻혔으면 땅콩가루, 통깨, 그리고 아몬드 편으로 자른 거 있죠? 그렇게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죠. 이제 그릇에 접시에다 담아야 되는데 양상치 요거는 손으로 자를수록 더 먹음직스럽고 맛있게 보이죠? 그래서 접시에 한가득 이렇게 담고요. 또 색색의 파프리카 요것도 노란색 빨간색 했습니다. 어쨌거나 좋아하는 파프리카 듬뿍 얹어서 멋스럽게 담아서요. 여기에다가 이제 겨자 소스 묻힌 닭고기를 소담스럽게 먹음직스럽게 담으면 완성입니다. 요걸 이제 냉채로 또 먹을 수 있으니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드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레몬즙까지 좀 짜주면 위에다가 이렇게 흩뿌려주면 뒷맛이 한층 더 상큼한 그런 겨자채 닭가슴 샐러드가 되겠습니다. 느끼하지 않고 상큼한 맛이죠. 뒤끝이 아주 깔끔합니다. 맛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